꿈이 없는 사람은 복을 구걸하고 꿈이 있는 사람은 행복을 창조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데는 특별한 능력이 필요 없습니다. 능력 없이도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자신에 대한 새로운 발견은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자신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정말 소중하구나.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 내가 정말 사랑스럽구나. 하늘이 항상 함께 하심을 알아채는 순간은 기쁘고 좋을 때가 아니라 힘들고 외로울 때입니다. 함께 하심을 깨달을 수 있으니 힘겨움도 감사할 뿐입니다. 불행한 이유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알게 된다면 바로 행복해질 것입니다. 상황이나 조건에 휘둘리지 않는 진짜 행복을 맞이할 것입니다. 날씨에 대한 얘기만큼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다면 좋으련만. 똑똑 노크합니다. 내 영혼에게 노크합니다. 깨어있냐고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노크 소리에 영혼이 깨어나 문을 열고 대답합니다. 불러줘서 고마워. 영혼이 활짝 웃습니다. 환하게 웃습니다. 감정은 날씨와 같습니다. 햇빛이 있는 날도 비가 내리는 날도 있는 것처럼 사람의 감정도 그렇습니다. 어떤 날씨에는 하늘이 존재하듯이 어떤 감정이라도 내 영혼은 존재합니다. 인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답을 얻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존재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질문합니다. Who am I? 이 질문 하나가 나를 움직이게 하고 빛나게 하고 희망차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건 나입니다. 내가 겪은 경험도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도 아닙니다. 내가 주로 느끼는 감정이나 어딘가에 빠져 있는 생각도 아닙니다. 경험이나 지식, 감정으로 얼룩진 나를 모두 내려놓아도 나는 존재합니다. 나는 존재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겁니다. 자신의 실체가 얼마나 위대하고 무한한 존재인지 깨닫는다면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 알게 될 것입니다.